안녕하세요 여러분, 독한튜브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우리 오늘 또 아크 레이더스 좀 해볼 거예요. 솔로 raid, 멀티 raid, PVP 엄청 많이 해볼 거예요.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이 영상 재밌게 보세요. 오케이, 총소리한테 가자. 거기네. 이 언덕을 넘어가서 누가 찾을 거야. 오오오오, 뒤에서. 오, 잡아야 돼. 여기 누가 싸우는 것 같은데? 거기다. 당신 잡으라. <laughs> 재장전하고 계속 공격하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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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, come on. 빨리. 한 명 잡았어. Good. 다른 애가 둘 다 잡았네. 일단 다 가져가자. 오오, 이 소리가 좀 무서운데. 저기, 오그! Nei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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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in. 누가 살려줘? 연막탄 가져간 사람이 최고입니다. Nice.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직 살아있지만 헬스 아이템 진짜 필요해요. 오, 총소리? 거기다. <laughs> 잡았다, 잡았다. Good, good, good. Do you by chance have anything to reload shields? 대답이 없네요. 일단 이 잡아요. Come on. 오오오, nice. 싫어. 아, 여기도 계속 로봇 소리 듣고 있어. 여기 이 어디야? 아! 여기다. 오케이, 잡아라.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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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 Nice. 조금 더, 조금 더. 점프하기가 <laughs> 도움이 됐어. Nice. 오케이. 그냥 일단 탄약 필요해요. 거의 다 떨어졌는데. 어어. 어어. 네네. 뛰어가자, 뛰어가자, 뛰어가자. 요! 큰일이다. 오케이. 계속 가자 우리. 물어봐야 되죠. 이 map은 지금까지 가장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이뻐요. Loot로 나가자. 좋은 아이템 좀 받아서. 그건 마음에 안 들었어? 그 종소리?
네, 그 총소리 마음에 안 들어요? 우리 진짜 그 스태미나 업그레이드 필요해요. 진짜요. 무슨 말이냐면 전 어제 영상 업로드 했어요. 지금 영상에 또 있는 것 같아요. 거기 사람이 있어요.
There, by the cliffside air shaft.
네, 잡자 이 친구. <laughs> 미안해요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저 애도 잡아야 돼요. Come on. <laughs> 이번 라운드는 우리 진짜 나쁜 새끼였어. Oh no! 빨리 빨리 잡아, 빨리 빨리 빨리. 어어. No. 아, 여기 들어가야 돼요? This was a fun raid. Thanks, bros. 오케이, 이거는 night raid예요. 오, 분위기가 좋은데. 오케이, 우리 그냥 친구 따라갈 거예요. Snitch? 위험해요. Snitch 되도록 빨리 안 죽이면 친구 많이 올 거야. Snitch의 친구 많이 올 거야. 근데 야간 map이 진짜 분위기가 좋아요. 여기 올라가자. 사다리 올라가자. 호너때 그냥 <laughs> 호너 타고 싶어요. <laughs> 여기 내려갈 수 있나요? 어디? 아마 여기. 와우, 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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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요, 이마. 그냥 여기 내려가면 되잖아. <laughs> 훨씬 더 안전하는데? 여러분도 이 게임 하고 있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, 특히 다른 extraction shooter 비교해보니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거 진짜 궁금해요. 한번 댓글에 알려주세요. 저는 아크레이더스와 헌트 쇼다운 둘 다 진짜 좋다고 생각해요.
Let's go to the control tower.
타코프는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 타코프는 너무 하드코어예요. 근데 이 게임도 헌트 쇼다운도 진짜 괜찮아요. 헌트 쇼다운의 분위기도 미친 듯이 좋아요. 와, 무슨 공장이에요 여기? Sniper. I think there's a sniper somewhere over there. Whoa.
Attack that bombardier down there.
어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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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와, 비어스님 거기 있네요. 어떻게 거기로 갔어? 여기 올라갈 수 있나요?
Danger. Up there.
Sniper, sniper, sniper. 와, 이 소리가 좋네. 어디야? I think we need to run. We can't do anything against the sniper.
We're just lucky he can't aim. There was another guy here. Another sniper was around here. 아무도 안 보인.
Down there.
오, 왜 저한테 공격해? Nice. 오! 우리 커버 필요해요. 어이없어, 진짜. <laughs> 그건 도움이 안 돼요. 그런 사거리가 없어. 그쪽으로 가자. 가치가 높은 전리품 그쪽이 있으니까. 여기는 아무도 안 보여요. 오케이. 오, 1층 그냥 우리 2층 위에 있는 것 같아요. 같이 있어야죠. 오, 여기다. 오케이, 조심해야 돼요. 아, 거기다. 재장전 좀 하고. 오, 커버, 커버, 커버. 어디야? 아, 뒤에 있어. 아, <laughs> 까비. Friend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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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ly. <laughs> 오케이, 한번 솔로 raid. 오, 소파 앉아도 돼? 안 돼. 갓게임이 아니다. 저 애 잡자. 우리 할 수 있어. 발자국 소리 큰 거 듣고 있는데, 어! 우리 아직 못 봤지. 아, 저희 사라졌네, 까비. 우리 무시하세요. 우리 무시하세요. 어어. 왜 아직 살아있어? 도망가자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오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어이없어. 어어어어어. 재장전 해야 돼. 오! 옆 공격. Shield 충전. Come on.
거기는 그 아씨, 어디야? 재장전, 재장전. 와우! 아까 누구한테? Friendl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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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riendly. Have a good raid. <gasps> Spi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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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pider. 이게 그 친구 어디로 갔어? 우리 나쁜 놈이야? <laughs> 재장전 했어. No! 아하하하. <laughs> Come on, 그 애도 잡자. 아, 얘는 좀 운이 있었구나. 아, 오케이. <laughs> 아이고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저거 뭐야? 오! 그게 아마 hover 써 있네요. <laughs> 공격해볼까? 좀 다가가자. 우리한테 그냥 공격할지 궁금해요. 총소리 들었어요. 잘못 눌렀어. Oops. 어여여, 그거 무슨 일이 있어? 어? 잠깐만, 우리 혹시 거기 들어갈 수 있나요? 저 진짜 거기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하고 싶은데 저 친구 등 돌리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거 좀 무서운데요? 뒤에서 있으면 우리 안 보죠. 오, 열 수 있어요. 오케이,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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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무슨 일이야? 어떻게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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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한번 여기 올라가자. 안 돼? 지금 여기다. 우리 봤어? 우리 봤어.
우리 안 봤어? 우리 봤어. 힘들다. No! No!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하면 안 돼. 오! 일단 이만하겠습니다. 오늘의 세션은 진짜 재밌었어요. 한번 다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